친구들 안녕? 날씨가 많이 추워졌지? 감기는 안 걸렸어? 나는 지난 금요일 밤에 갑자기 화가 나서 혼났어. 누구는 교도소 가는 것도 날짜를 연기하고 그러는데 우리 가수는 갑자기 붙잡혀가서 갖은 억측에도 변명 한마디 못하는 이 상황이 화가 치밀어 오르더라고. 공정하지 못한 이 나라에 대한 증오심이 불타오르고 그랬어. 그런데 자고 일어나니 또 언제 그랬냐 하고 멀쩡해졌지. 친구들, 어제 저녁에 산책을 하다가 어디서 많이 듣던 목소리가 들려서 귀를 기울이니 저번에 별에는 밤 나왔던 핸드폰 가게에서 또 가수 노래가 나오는 거야. 이번에는 무슨 곡인지 알아? 쏜살 노래. 반갑고 기분이 좋더라고. 그런데 거의 끝부분이었어. 혹시나 다음 곡도 나오려나 하고 잠깐 기다려봤는데 아니더라고. 그래도 흐뭇했어. 친구들, 내가 이번 주 수요일에 불면증에 관한 쇼츠를 올린다고 했잖아. 이번 주에 올릴 게 있어서 쇼츠는 다음으로 연기해야겠어. 쇼츠를 다음 주에 올릴까도 생각했는데 연말이라서 사람들이 잘 안 볼 것 같아. 그래서 1월 초에 첫 수요일이 언젠가 봤더니 1월 1일이지 뭐야? 그날도 좀 그럴 것 같아서 그 다음 주 수요일인 1월 8일에 올리려고. 내가 어제부터 갑자기 사고 운전 모습으로 영상을 하나 만들고 있어. 이번 주 수요일에는 그걸 올리려고 해. 술타기와 걷는 모습은 쇼츠도 다시 올리잖아. 그런데 운전 모습은 쇼츠 길이로 영상을 만들기가 좀 부적합한 것 같고. 그래서 그냥 운전 모습은 먼저 영상으로 만족하자 생각했어. 그런데 그 영상은 걷는 모습과 술타기 관한 영상에 비해 절반도 안 봤었지. 그래서 그런지 계속 내 머릿속을 괴롭히는 거야. 그래서 다시 4분 정도의 영상을 만들기 시작했어. 먼저 영상보다 더 구체적인 내용이 들어갈 거야. 새로운 사실도 알게 되고 썸네일 보여줄게. 썸네일 보니 어때? 기대되지? 솔직히 논리적으로 따져가며 영상을 만들어야 해서 피곤하고 하기 싫었는데 내 자신을 내가 너무 괴롭히네. 이번이 사고에 관한 영상은 마지막이 될 것 같아. 이번 영상은 먼저 운전 모습 영상이 30% 정도 들어가고 나머지는 다 새로운 내용이야. 내가 수요일에 올리면 진짜 많이 퍼뜨려야 해. 그리고 친구들, 이번 주 금요일부터 더 심포니 곡 하나씩 올려준다 했지? 잘 듣고 그때의 그 느낌을 떠올려봐. 사실 지난주 인생은 뷰티풀 마지막 영상이 다른 때와 다르게 2배의 길이가 됐잖아. 그것은 내가 영상을 잘못 잘라서 그렇게 됐다니까. 나중에 확인하게 됐어. 2주에 나눠서 올릴까 하고 잠시 고민했었는데 내가 이번 주부터 더 심포니 노래 올려준다고 이미 말한 것도 있고 해서 그냥 영상을 2배로 올렸어. 모두 잘 봤어? 친구들 벌써 12월이 반 이상 지났어. 금방 새해가 오겠네. 가수도 나올 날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는 거지. 그러니 힘들내고 오늘도 즐겁게 보내. 그럼 다음에 또 만나.
오늘 뭐 사정이 안 좋아가지고 이곳에 못 오셨지만 그 마음을 달래려고 집에서나 극장에서 모이셔서, 제가 지금 우리가 함께 있지만은 안 봐도 우리는 참 옛 어른 말씀 틀린 게 없는 게 끼리끼리라고 이야기를 했거든. 그럼 분명히 지금 극장에서도 으아 하고 계실 거란 말이지. 자, 우리 그러면 서로 서로에게 메리 크리스마스는 너무 많이 했으니까 우리 고맙습니다라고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진짜 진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아리스트라 전국 투어 대전 둘째 날이자 마지막 날입니다. 또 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사진 한번 또 찍으시죠. 오늘 그 앞에 다 들고 계시면 안 됩니다. 뒤에 다 보입니다. 지금 뭐라 써놨는지. 사진이 준비되면 오늘 또 기념하기 위해서 우리 한 컷 기념 촬영 남기시죠. 자, 오늘 그것도 되겠네. 메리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메리 아리스마스 해도 되겠네. 메리 아리스마스. 네? 메리 아리스마스 할까요, 우리? 오케이. <laughs> 자, 메리 아리스마스! 오케이! 오케이! 잘 찍었답니다. 가시죠.
또 한 번 동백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마세요. 또 한 번 모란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마세요.